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 오늘도 역시나 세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일곱 시 반입니다. 오늘도 총 네 대의 차량을 출고해드렸습니다. 믿고 구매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역시나 어제 올린 두 대의 차량이 판매가 됐고요. 한 대가 계약금이 들어와 총 어제 차량 세 대가 계약됐습니다. 믿고 연락주신 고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역시나 거래처 협력사인 공단세차장에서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넥쏘 프리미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 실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화이트 바디의 풀옵션, 더욱이 에이에스까지 살아있는 차량. 왜냐? 아직도 짱짱합니다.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 역시나 말이 필요 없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이유는 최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시세는 전국 최저가고, 요즘에 넥쏘 투가 나와서 어제 그저께 보니까 시세가 한 이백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치만 저는 그거에 신경을 안 쓰고 항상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상 제가 프리미엄 틴트를 얘기하니까 지난번에 제가 지구공을 팔면서 프리미엄 틴트를 해줬습니다. 별도로. 자, 프리미엄 틴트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거 색깔 보십시오. 완전 이쁜 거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고요. 역시나 휠타이어 맛집답게 휠타이어도 깨끗할 것으로 예상되며, 휠타이어가 안 이쁘면 또 교체하고 팔아야겠지요. 그래서 현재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 그리고 고객님께 많은 서비스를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모델, 역시나 프리미엄 풀옵션이죠. 그리고 제일 하이죠. 하이 클래스, 말 그대로 제일 상위 등급인데, 이 시트가 아시겠지만 이 남색 시트가 제일 아름답고 제일 컬러가 제일 예쁩니다. 저도 이 차량을 탔었고요. 참고로 일 년 반 동안 탄 기록으로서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프리미엄 레이노 필름이 적용되어 있고요. 후측방부터 차선 이탈 들어간, 자율주행부터 긴급추돌이 들어간 모델, 그리고 실주행거리 육만 삼천 킬로미터, 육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좌측방 모니터, 역시나 후측방 모니터 다 들어갔습니다. 하이패스 들어갔고요. 블루링크, 썬루프, 그리고 역시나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around view 들어갔고요. 현재 일곱 시 삼십구 분에 촬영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어디서요? 칠월 이십육일 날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전시장 옆에 있는 저희 공단 세차장, 저희 광택사죠. 자, 항상 이렇게 실매물만을 찍고 있고요. 많은 옵션들이 들어간 차량, 거기에 주차 보조까지. 이런 차량이야말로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입니다. 현재 입고 상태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디오도 멋지죠? 크레 사운드입니다. 어, 요즘에는 자꾸 한 절반 이상이 이렇게 입고 상태 그대로 광택집에서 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구매를 필요하신 분들은 늦지 마시고 꼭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했을 때 차량 상태가 있는 그대로 전차주가 얼마나 잘 탔는지 안 탔는지 딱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꼭 연락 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구매해 드릴 수 있고요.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차량이 들어오면 칠 종 서비스를 해줍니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피피에프, 에이치유디 총 일곱 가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방청, 방후, full undercoating까지, 그리고 휠타이어 맛집답게 상태가 안 좋은 휠타이어는 최대한 교체해놓고 판매하는 딜러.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노하우로서 역시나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노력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믿고 구매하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넥쏘 투, 그 다음에 지팔십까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